오, 이건 뭐냐?
아, 그거는 공구통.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싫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진짜.
열심히 찍네요.
예, 지금 찍는 중. 인터뷰 한번. 예? 찍어야 돼요, 또.
그런 싫어해. 자기 얼굴 나오는 거.
안녕하세요. 예.
안녕.
예, 이거 유튜브 이따가 업로드 편집해갖고.
너도 좀 찍어, 그리고.
<coughs> 메뉴.
그냥 일반 우리는
나왔다. 군형.
네.
군형. 삽교로 이동.
이제 조금 온도가 올라가네. 아이고. 선생님 화장실 어디 가셨는데?
아마 사람 많아서
어이씨, 여성 라이더가.
아이씨, 쟤 봤던 애잖아.
<laughs> 누군데요?
나도 모르지. 내가 이름 아니 여기 봤다고.
어디서 봐요? 어디서 봐? 그거요?
모르네.
못하는 애지?
모르겠어. 봐봐, 여기야. 봐봐, 자리 있나 봐.
자리요? 자리 없는데? 커피 뭐 어떤 거 드세요? 커피 어떤 거? 커피 어떤 거 드세요? 예, 복귀.
안녕하세요. 팀 탑건의 리더를 맡고 있는 이훈입니다. 오늘은 R3로 이제 슬라럼 연습을 하러 왔는데요. 저희 회원분이기도 하고, 일단은 중급반 교육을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선 처리하고 상체 자세 수정에 지금 연습을 하고 있고요. 이제 하체하고 이제 무릎을 닿는 연습을 할 건데, 좀 많이 힘드네요. <laughs> 근데 시선 처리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지금 일단 시선 처리는 거의 뭐 한 50%, 70% 정도 잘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은 대략 한 1시간 반 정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잘 해낼 거라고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이제 동영상 촬영 중이고요. 인터뷰 한 번씩 하겠습니다.
뭔 인터뷰 내용이 뭐야? <laughs>
그냥 해서 이거 그 소감 이게 교육에 대한 이제 그 멘트 짧.
예, 오늘 설날 다음날 그 원돌기 하는 회원님 계셔서
예.
오늘 첫날입니다.
아,
원돌기 하러 슬라럼 하러 왔습니다.
네. 아무튼 좋은 교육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딱 좋은 날씨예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laughs> 네, 파이팅 하세요.
씨, 적응 안 했어.
찍지 마요, 그럼?
그냥 얘는
공격이 너무 어려워. 앞에 공격이 너무 무서워. 우리가 또 진짜 내가 스스로가 이러고 무서워. 우리가 예열이 안 돼서. 저 지금 안 해.
오. 어? 차이 그런 것도 있고.
아니,
진동?
그게 아니라
기통을 떠나서 자체가 틀려.
또 개개거리는 거하고 그래도 사기통하고 좀 틀리죠.
핸들 타각이 막 간다 그냥. 쟤는 별로 그런 느낌 못 느끼겠거든. 근데 얘는 좀만 누우면 타각이 이렇게 되게 커져. 적응해야 될 것 같아 저기.
끝까지 잡으려고 노력해야 돼요. 근데 여기가 되니까 시선도 한 번 더 신경 써보고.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 이쪽에 더 한 번 더 할 때는 이쪽에 한 번 더 집중을 하고, 두 번째 할 때는 같이 시선도 한 번 100% 잡으려고 노력을 해보면 원이 되게 이쁘게 돌아요. 이쁘고 안정적. 시선 처리가 첫 번째 돼야 되는 원래 원칙으로. 조금 쉬었다가 어지러우면.
이거 줌 되지 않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당겨지지 않냐?
중요?
이렇게 이렇게 해봐.
네.
어떻게 하면 당겨지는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이제 이게 막 그리고 각도 좋아갖고 이 알파는 이쪽으로 안 가요. 아니,
당겨야 돼.